서울 십 분 컷으로 가능한 김포시 아파트의 후분양 정보인데요. 이번 달에 청약 공고가 나오면서 호불호에 대한 의견이 많은 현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 체크하고 마칠텐데요. 참고로 오늘 영상은 미분양 광고 컨텐츠가 아니므로 자세한 내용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모집 공고를 참고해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고촌 센트럴자이이며 경기도 김포시 고촌에서 공사 중인 후분양 단지입니다. 십육 층 열일곱 개 동 천이백구십칠 세대로 입주는 내년 이천이십사 년 여름이며 주변에서는 오 년 만에 선보이는 새 아파트이기도 한데요. 요즘 가장 말이 많은 건설사의 브랜드라서 우려의 목소리가 있으나 반대로 또 대단지의 일군 브랜드라는 선호도도 있습니다. 이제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는 이유를 볼텐데요. 일단 먼저 장점을 체크해보고 이어서 단점 부분도 확인해보겠습니다. 오 년 만에 신축이라는 희소성과 서울 십 분 컷이라는 위치 장점, 그리고 주변 개발호재와 비교적 양호한 분양가격이라는 측면이 있는 반면 김포고촌역 도보권이 아니라는 점과 비행기 소음의 우려, 그리고 브랜드에 대한 염려와 잔금기간이 촉박하다는 단점도 있는데요. 특히나 분양가에 대한 평가에서는 최근 물가 상승과 자재값 인상을 고려하면 잘 나왔다는 사람과 그래도 비싸다는 의견이 양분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보겠습니다. 육십삼 타입 오억대, 칠십육 타입 육억대, 팔십사 타입 칠억대, 백오 타입 구억대인데요. 바로 옆 아파트에 비해 일억 정도 높은 금액대이고 연식이나 브랜드를 감안하면 나름 고민 많이 한 가격으로 생각될 수도 있으나 후분양 아파트임에도 발코니 확장비가 따로 있다는 점과 주변 시세에 비해서 차익이 전혀 없어서 투자 수요가 붙지 않을 거라는 예상도 해봅니다. 김포고촌 센트럴자이는 산곡 육지구 일만 세대급 주거타운 앞자리이며 지하철 한정류장에는 다섯 개 철도가 지나가는 김포공항역이 있는데요. 단지 앞으로 보름초와 신곡중 등 농어촌 특별전형 가능한 학군의 도보통학권이며 현대프리미엄 아울렛과 경인아라뱃길 등 쇼핑과 자연환경도 괜찮습니다. 다만 요즘 수도권 분양 분위기도 한풀 꺾인 상태라서 장단점을 냉정하게 체크해보고 신중하게 청약 여부를 결정하시길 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청약으로 완판이 어려워 보이며 줍줍이 예상되는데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직접 임장을 해보시면서 주변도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청약은 이번 달 육 일부터 시작이며 자세한 모집 공고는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수도권 분양정보 및 줍줍 현장들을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